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이미 싸이 아저씨가 하고 있는데 뭔 소리요. 종구고요. 음. 강남 물 마신다고? <laughs> 강남 물은 비싼가? 아, 지키고 있네. 호셔요. 한 대 맞겠다. 아, 아! <laughs> 안녕 리승리용. 야, 뭐야, 막혀있잖아 창문이. 왜, 왜, 막혀있냐 저기는? 기묘하구만. 안녕. 까르크스토스 이리 오라. 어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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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오네? 도발 좀 하려고 했던데 진짜 오잖아. 다행이다. 나한테 안 오네. 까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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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르. 이리 오라오. 이리 오라오. 오라 오라. 도망가자. 도발 지렸구요. 오라 오라. <laughs> 안녕 리승리용. 오라 오라. <laughs> 안녕. 도발 지렸고. <laughs> 거의 격투게임 도발급. 파레트 없나? 파레트 없나? 오케이. 어, 어그로 바뀌었다. 어그로 바뀌었어. 더 킹 오브 파이터 그거 있는데 걔 있잖아. 걔랑 똑같아. 오라 오라. <laughs> 응? 그 빨간 그 주황색 귤, 귤 색깔 옷, 옷 입은 애 있는데 류였나? 어, 걔랑 도발이 비슷해. <laughs> 깔끔하구만. 음. 어, 용호이곤, 용호이곤. 전북익상인가? 어, 걔랑 똑같아. 음. 어, 이거 제스처 생겨가지고 재밌긴 하네요. 제스처가 깔끔하긴 해. 초창기 맵이 생존자한테 그나마 좀 유리한 것 같아요. 초창기 맵이. 건물 너무 좋아. 아, 건물 너무 좋아. 천천히 발전기 돌려주면서 기회를 봅니다.
아, 얘 내 옆에 있지마 임마! 저리가! 내 옆에 있어. 프렌드 쉴드 하려고 이 자식이. 똥 하나 켜주고요. 누웠네요. 아, 큰일났다. 구하러 가야 된다. 어, 왜 안 집지? 이상한데? 근희님께서 중계방에서 한 게 고마워요. 저 어디 가냐? 여기서 왜 여기 안 놀고 왜 어디 가죠? 희한한 놈이네. 바로 뒤에 갈고리가 있는데 못 봤나? 언! 어끄! <laughs> 바로 구하기. 그 다음에 도발 한번. 오라오라. <laughs> 도발 지렸구요. 아, 도발 재밌구만. <laughs> 안리요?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. 오라 오라. <laughs> 아이, 도발 왜 이렇게 재밌냐? <laughs> 아, 넘넘 재밌어요. 아, 또 누웠잖아. 이런 멍청한 놈. 형이 친히 구하러 가마. 기다려. 어디로 올라나? 아래로 올라나? 뭐야 뭐야? 트레 있어? 일로 안 오네. 오라 오라. 아! <laughs> 이거 미안해. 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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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열받았어요. 어, 미안 미안. 힐하고. <laughs> 아, 깜짝이야. 음. 오라 오라. 이리 와 엄마. 오라 오라 오라. <laughs> 약 올리지롱. 오라 오라. 안녕. 어, 뭐, 뭐 듣고 가겠다. 인과응보라 생각해라. Open the door! 나 잡으면 백 퍼센트 죽습니다. 나를 잡으면 전 백 퍼센트 죽어요. 난 절대 죽으면 안 돼. 어이구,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요. <laughs> 미안해. 아, 도발 안 할게. 도발 안 할게. 한 번만 한 번만 형님. 오케이, 한방폭 아니네. 괜찮아 그러면. 어, 다행이다. 프렌드 쉴드 어쩌고요. 한 명 또 살아났어. <laughs> 넌 입구에서 뒤졌다. 오, Radiant 당했네.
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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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. <laughs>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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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, 어, 어, 어. 나 여기 있어. 오라 오라. 어두워커. <laughs> 뒷길이 어둡구만. 지나간다 일단. 아! 오라 오라. 도발 지렸구요. 이렇게 바로 클래스지. 음. 어. 응, 힐해줘. 한 번 더 약 올려야겠구만. 음, 성이 안 풀려. <laughs> 오라 오라. 한 명도 못 잡다니 불쌍한 녀석. 음, 다 했구만. 어딨냐 놈은. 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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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. 아! 갸르크스테스. <laughs> 아, 이런 이런. 오라 오라. 어, 너무 약 올렸나? <laughs> 깔끔하구만. 음. <laughs> 야, 이거 제스처가 너무 열받겠는데. 야, 우라통 터지겠다. 사랭이었어. 얼마나 열받을까. 오라 오라. 전원 생존 깔끔합니다. <laughs> 추천 한 번씩 부탁드려요.